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승가의 노래 112쪽 천동각이 송하였다. 게송을 설하겠습니다. 두 방의 운수납자 모두 나뉘어 맞서거늘 왕노사가 능숙하게 바르고 어긋남을 가렸네. 날쌘 칼로 베어버려 자취조차 없어지니 천고의 사람들로 작가를 사랑케 하네. 네, 지난 시간에 고양이를 베다 남전 참묘 공안을 설해드렸죠. 남전 보원화상이 동당 스님들과 서당 스님들이 고양이로 인해서 서로 언쟁을 벌이니까 고양이를 잡아가지고 딱 보여주면서, 자, 한마디 일러봐라. 일르면 내가 살려줄 것이고 이 고양이를 이르지 못하면 베어버리리라. 이런 거예요. 근데 못 일렀죠. 말을 못했죠. 그러니까 베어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좀 있다가 조주 스님이 왔는데, 출타했다가 들어왔는데 조주 스님한테 이 일을 얘기하니까 조주 스님이 어떻게 했느냐. 짚신, 신발을 벗어서 머리 위에다 이고 나가버렸다. 이거예요. 신발을 벗어서, 짚신을 벗어서 머리 위에 이고 나가버렸다. 그걸 보더니 남전 스님이, 아이고, 네가 있었으면 고양이가 살 수도 있었을 텐데 했다는 거예요. <laughs> 네가 있었으면. 여기에 대해서 천동각이 게송을 붙인 겁니다. 두 방의 운수납자 모두 나뉘어 맞서거늘, 동당과 서당, 양당에 있는 운수납자들이 서로 이제 맞서니까 왕노사가 바로 남전 보원선사입니다. 원래 속성이 왕씨였어요. 그래서 왕노사가 능숙하게 바르고 어긋남을 가렸네. 둘이 고양이 갖고 막 시비를 하니까 시비심을 확 끊어버렸죠. 이게 고양이를 죽인 게 아니라 시비 분별심을 끊어버린 거예요. 고양이를 죽여버리니까 이 사람들이 더 이상 시비할 일이 없어진 거예요.
저도 제가 쌍계사에 살 때 그 제 방 옆에 이제 또 다른 강사 스님이 살았는데 저도 뭐 강사를 했고, 근데 이 스님이 그 방 앞에 마루에다가 고양이 먹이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먹이를 주는 건 좋은데 <laughs> 이 고양이들이 이제 거기는 이제 야생 고양이들이 많잖아요. 도둑 고양이들 와가지고 거기서 막 그거 먹으면서 막 그릇을 다 헤쳐놓고 고양이 먹이가 막 사방팔방 흩어져 있고 뭐 그 근처에 똥도 싸고 지저분하기 짝이 없는데 그것까지는 괜찮았어요. 어느 날은부턴가는 여름인데 막 진짜 악취가 나는 거예요. 그 스님 방 앞부분에서. 그 참다 참다 못해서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악취가 나나 하고 찾아봤더니 마루 밑에, 그 스님 방 앞에 마루 밑에 쥐가 죽어 있는 거예요. 쥐. 고양이들이 쥐를 잡아다 거기다 놓은 거예요. <laughs> 그 쥐가 썩고 있어요. 썩고 있어. 여름에 그 마루 밑에 덥고 습하니까 쉽게 말해서 시신 썩는 냄새가 나는 거야. 와, <laughs> 이거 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한마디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laughs> 어? 자기 딴에는 뭐 좋은 일 한답시고 고양이한테 먹이 준다고 주는 건데 그 고양이들이 이렇게 난장판을 치고 시신 썩는 냄새까지 나게 만들고 여기저기 똥 싸고 이러는데 이거 한마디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예? <laughs> 얼마든지 시비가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남전 보원 왕노사가 잘라버리니까 날쌘 칼로 베어버려 자취조차 없어지니, 예. 천고의 사람들로 작가를 사랑케 하네. 이게 참 멋진 게송이죠. 또 무문 스님이 이런 게송을 썼어요. 조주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영을 거꾸로 시행했을 것을 칼자루를 뺏어쥐어 남전이 목숨을 구걸했으리. 남전 스님이 일러라, 이거 내가 일르면 살려주고 안 일르면 죽인다 그랬을 때 조주선사가 있었으면 잠깐 하고 칼자루를 뺏어서 남전 스님 목에다 겨눴을 거다 이거예요. 본분에서 본분으로. 예. 행복하세요.